유튜브 뽑으려고 너무 ZD만 차신다. 다 ZD 해가지고 예.
<laughs>
잠깐만요.
막을 줄 아세요?
일단 맞고
이런 공격 우리
딱 깔끔하게 3판 2선 가자. 어떤데?
깔끔하게 3판에서 좋다. 딱 먹을래? 딱 말해봐.
일주일 형님빵 어떤데?
나 원래 형 아닌
아니야, 아니. 피파에서.
집 인정.
근데 그때 분명히 상호씨 집에서 제가 플레이한 걸 봤으면은 저한테 못 가볼 텐데.
<laughs> 제가 그때까지는 좀 피파 슬럼프였고 좀 디피파 하면서 실력이 조금 늘었어요.
아, 슬럼프가 있으셨구나.
조금.
아, 조금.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그러면은 예.
맛 좀 볼게요. 그러면은 오랜만에.
이런 식으로 살짝만.
<laughs> 끊기셨고요.
베컴이 뛰거든요.
오빈데요.
오비, 이게 오비일까요?
네.
<laughs> 제가 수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제대로 깨닫고 왔습니다, 지금.
<laughs> 아, 깨닫고 오셨다. 제 거 보셨나요 혹시?
아니요. 그쪽은 제한테 도움이 아예 안 되시고요. 앞에 줄 거 뻔하고.
아, 그래요?
아이고, 나니가 잡고 있는데. 아이고, 윌리엄스 있는데 든든하게.
<laughs>
요거 안 막으세요, 요거? 루니 뛰는데.
막았는데요.
어이구야, 심판님.
막았는데요.
안녕하세요. 폴 포그바라고 하거든요.
끊어버리기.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라르손이라고 하고요.
오랜만이네요.
루니라고 합니다. 이 친구가 지금 요런 식.
안녕하세요. 자, 로메로란 친구고요.
네.
모드리치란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로 찌르시게요? 퍼디라는 친구가.
어딜 막으실 건가요? 여기는 안 막으세요?
아이고, 퍼디라는 친구가 이렇게 든든하게.
안 막으세요? 슈퍼손인데. 네, 상호씨. 너무 빨라요? 경기가?
라르손이 요게 크로스가 또 일품이라는 거 아시나 모르.
네. 일품이구나. <laughs> 자, 그럼 한 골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편하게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슈퍼소닉.
안녕하세요. 윌리엄스라고 합니다. 베컴이라고. 어이구, 매너를 조금.
안녕하세요, 프리킥이고요.
제공이에요. 죄송하지만.
죄송한데 제공이에요.
제공이에요. 당신이 옐로 카드 받았어요. 정신을 좀 차려주세요, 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랜던 윌리엄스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리오 퍼디넌드가 살짝 이런 식으로
케인이란 친구, 케인이고요. 무지성 크로스 하셔야죠, 또.
아니죠. 여기 잡고 안녕히 가세요.
ZD.
니어 디디, 니어 디디, ZD입니다. 귀여워요. 키컨 위쪽으로 하는 건 너무 귀여워서 니어로 때려드렸습니다.
나쁘진 않아졌네요, 상호씨.
아이, 키컨이 너무 또 귀여우시니까. 에? 막 하는 게 아니에요, 키컨은.
감사합니다. 자, 한번 쑥 쪄볼까요?
네, 한번 뛰어보실래요?
해리케인!
해리케인 될 것 같은.
해리케인! 해리케인! 자, 해리 카카인의 D, D.
귀엽다.
공격을 못 하시니까 이 정도만 써도 너무 쉬워요, 상호씨.
요런 식으로 이게, 요런 식으로.
네, 너무 쉬워요. 너무.
아이고, 요런 식으로 제가 뺏어줄 수 있어서. 달로가 맨유에서 피지컬 테스트를 했는데
1등 했나요, 혹시 달리기?
맞죠. 달리기를 또 1등 해버려서 요건 난이라는 친구고 호날두가 되고 싶었던 남자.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러면 혹시 요런 건 어떠세요?
네.
안녕히 가주세요.
걸리니! 클루셉스키 뛰는데요. 안 줘버리고.
나도
머드리치!
에이, 그런, 에이, 그런.
머드리치! 루카 모드리치!
자, 이런 식으로 유벤투스 레전드가 친히 한번 띄워드릴게요. 이런 패스 한번 넣어주면서, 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주고 이렇게 때려드리고 싶네요.
네, 들어오세요. 네. 자,
자, 제가 빨리빨리 좀 따라갈게요. 시간이 없어서. 유벤투스 레전드라고 폴 포그바, 맨유 유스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유벤투스 갔다가 맨유로 돌아온 친구고, 프랑스에서 이제 우승까지 경험한 그런 친구입니다.
클루셉스키라는 친구고요. 중거리가 또 괜찮은 친구죠? 케인 안 막으실까요?
아이고, 요거는 이제 귀엽게 제가 달로가 속도가 좀 빨라서 괜찮으세요?
아이고, 패널을. <laughs>
제가 해리케인은 워낙 PK 차는 걸 많이 봐서 루트를 다, 아이, 그럼요.
아, PK 차는 걸 많이 보셨구나.
해리케인의 루트는 다 알고 있어서 뻔한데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네, 여기 뻔해요.
안녕히 가세요. 에릭 카카이. 이제는
아이고, 손 잘 풀었습니다, 스맵씨.
네, 1대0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조금 잔인하게 한번 들어가 봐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거 봐라. 자, 본인 미래도 모른 채 너무 여유로운 척을 하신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한번 뛰어보려고 하거든요. 뭐 속가가 조금 되시는 편인가 모르시겠네.
골레리! 안녕하세요.
네.
로메로란 친구고요. 클루셉스키 잡아주고 다시 손흥민. 다시 돌고 돌고 손흥민!
아이고, 아이고, 반데사르라는 친구고 아약스 CEO로 활동 중이거든요.
아, 아약스요?
네, 이런 식으로 유럽 골키퍼상을 무려 이제 3년 연속으로 먹은 친구입니다.
아이고, 대단하신 분들이구만. 반갑습니다.
반데사르가 키가 197이고.
아이고, 3년이나. 자, 역습이거든요, 토트넘.
<laughs> 뭐 무서울 게 없.
토트넘 역습이거든요. 트리피어.
아이고.
안 막으실 거예요?
네, 여기서 막아드리겠습니다.
카카인! 바로 카카, 카카카, 카카카카, 카카인. 짜잔.
깔끔하게 패키지 두 개 빵 묻어 마지막 프롬 딱 단판하고 시원하게 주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단판이요?
네!
그러니까 피파 형님은 저예요?
야, 이거 이제 무떠빵으로 지금 만약에 제가 이기면 이제 없었던 걸로 하고 시원하게 인정?
지면 한 개만 주세요, 한 개만.
아, 죄송한데 당신 저 못 이겨요, 진짜로.
예?
저 이제 깨달았습니다.
두 개 받을게요.
하나 할게요. 아, 네, 두 개. 아, 네, 네, 하세요. 아, 나 진짜 제대로 할게요, 님들아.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야무진 해자 미션을 또, 아이고, 제대로 한다고 해가지고.
저 농담이 아니라 진짜 제대로 할게요, 여러분. 아, 야.
공격을 조금만 다르게 하신다고요? 저 진짜 무섭습니다.
아이고.
반대는 안 보세요.
<laughs> 귀여우신 거 봐라, 그냥. 안녕하세요, 그냥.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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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 막으세요?
줄 데가 없으시죠?
안녕하세요. 혹시
그거 하면 뭐 하는데요? 그거 하면.
눈 난이다 이 자식.
<laughs> 선수가 너무 불쌍해요, 상호씨.
올려보세요. <laughs> 디디치입니다.
그리선!
달러라는 친구라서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데사르가 조금 긴장한 것 같던데요, 방금.
아이 전혀 유럽 골키퍼를 3년째 수상을 했다니까 긴장을 하겠어요?
아, 3년째.
예.
방금 좀 긴장하고 막 달려나온 것 같던데.
아유, 근데 라르손의
더 크로스.
머리는 안 막으시나봐. 헨릭 라르손이라는 친구가 이제 스웨덴의 legend of legend거든요. 예? 아이고 아이고 뻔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모드리치! 루카 모드리치!
안녕하세요. 헨릭 미키타리안이라고 이 친구가 놀랍게도 군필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군필자.
아이고, 그런가요?
예, 거예요.
Legend of the legend네요.
아이고.
아이고, 그런 패스는 좀 조심하셔야 될 텐데, 상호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윌리엄스 안 막으세요?
네, 안 막아도 되는 친구라서 그 친구는.
달로 안 막으시고, 윌리엄스 안 막으시고, 달로 안 막으시고, 그럼 혹시 얘는 안 막으세요?
네, 안 막아도 되는 친구라서.
여런 거,
못해요.
더 ZD.
여런 거, 여런 거, 여런 거를 저 군필 레전드기 때문에 요 군필자를 조금 막을 줄 아셔야 돼요. 우리 미키타리안, 아르메니아의 영웅이라고 불리는 친구, 300만 인구의 아르메니아의 legend of legend라고 합니다. 슬쩍 뛰어요. 어이구, 뛴다. 군필자 뛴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이걸 막을 수 있을 줄 아세요? 안녕히 가세요. 우리 스맵씨 너무 귀여우시다. 앞에 주시려고.
클루셉스키! <laughs>
<laughs> 개인기가 너무 뻔하시다. 너무 뻔하셔. 거기서 또 제끼고 패스 주고.
데얀 클루셉스키! 유벤투스에서 전학 온 친구고요. 이 친구가 토트넘 전학 오자마자 토트넘이 상승세. 그것도 맞는 이야기네요. 안 막으실까요?
아이고, 패스하는 거 봐라 그냥. 아이고, 되겠어요?
네, 좀 힘들어하신 것 같은데 방금. 호이비에를 줄여주고요. 이렇게 마무리 갈게요. <laughs> 아이고, 수비가 그냥 웅! 그냥 웅! 하고 다 뚫려버렸네. 제제. 네?
가세요?
상호 형 삼티한 거 같은데 나랑 할래?
패키지방 뜨실래요?
뜨죠 그러면?
그 스맵씨 패키지 돌려막기 되나요?
네.
그러니까 꿀탱탱 이름으로 입금 들어갈 겁니다.
네, 그렇게 하시던지요.
예.
그리고 그 일주일 형님입니다.
네.
네 형님.
아, 근데 형한테 저번에 이겼는데 뭐 복가 실력 그대로인 것 같은데?
장난 한번 친 거지. 단판에 한 개야. 뭐 3판 2선이야 뭐야?
3판이 선이지 나는 무조건.
3이야. 알아서 들어와.
그러면 앞에 주시려고요?
우리 탱탱씨는 모르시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 포그바라는 친구고, 이거 악동 레전드.
앞에밖에 안 치시죠?
안녕하세요. 호날두가 되고 싶었던 남자 나니.
아니, 그 공격이
더 ZD. 막을 줄 아세요?
잠깐만요. 일단 맞고
이런 공격. 막을 줄 아세요?
잠깐만요. 일단 맞고
이런 공격. 우리
아이 씨발 이게
탱탱씨 이런 슛을 막을 줄 아시나 모르겠네.
예? 상호 씨, 저런 게 들어가면은 피파를 어떻게 해야 되죠?
네네. <laughs>
<laughs> 저걸 어떻게 막아야 되죠?
그거를 이제 현질을 하시던지 키컨을 하시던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아, 예. 아래 주겠죠? 앞에 주겠지? 앞에 주겠지? 앞에 줄 데 없죠? 아래 주겠지?
아니지 밑에 주고 ZD. 요런 거 막아주면 돼요. 요런 거 막아주면 돼요. 데이비드 베컴. 탱탱씨는 저 3tier 쪽에서 투신 뭐 요런 친구들이랑 놀자. 여기 2tier 당신이 넘볼 티어 아니야 이 자식아. 여기 비었네. 포그바의 중거리 안 때려? 우와. ZW 찌르기 낮은 tier에겐 먹혔겠지. 하지만 퍼디난드가 든든하게 까주니까 그게 되겠어. 그게 되겠어.
자, 호라 퍼킹 주면서 째끼 소금 흔들어 주면서.
혹시 그거 아시나? 라르손도 ZD가 안 주고 요렇게. 그러니까 제 선수 같은 경우는 모두 양발이기 때문에 ZD 어느 각에서든지 막을 줄 아셔야 이제 저를 넘을 수가 있어요. 이 친구가 이제 군필자 헨릭 미키타리안이라는 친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되겠냐 이 자식아. 공격에 특색가 없는 거. 아이 포디가 키가 197인데.
루
아니 이게
주면서 완벽한 패스. 이게 상호 씨가 아쉬운 게 좀 스루를 잘 못 막으시네.
<laughs>
그 커서를 잡으셔가지고 뒤로 빼야 되거든요.
아니 방금은 살짝 앞에 주고 여기서 갑자기 템포 빠르게 템포 빠르게 안 주고 루니로 각 보다가 마이클 잭슨 하다가 이런 거 막을 줄.
아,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죠, 상호 씨. 너무 하신다. 이 씨발년아.
<laughs>
요렌테가 얘를 막아주면 이렇게 막으면 또 차겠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포디
골맨 줄 데가 없으니까 여기 뒤에서 따라가주면서 골맨이 뺏으면 싸먹기 전수
안녕히 가세요.
씨발 씨발
안녕히 가세요. <laughs>
씨발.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씨발.
이 베컴을 좀 네 확인.
네, 아직 3판이 그냥 한 판밖에 안 끝났거든요. 자, 넣을게.
아이 크로스 당신 별로 못 하시는데 뭔 크로스 더 크로스 같은 소리를. 안녕하세요. 베컴 안 무서우세요?
무서워서 나왔는데요?
아, 예.
<laughs> 네, 무서워가지고요.
아, 나오셨구나. 예. 굴리트 줘야지 밑에. 에헤이. 밑에 주고. 그렇지. 오! 왜요?
어디? 중간 차겠습니다. 중간 찰게요, 저.
심리전의 대가라서 그런 거 안 통해요.
네, 중간 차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중앙인 거 뻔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씨발 너무 좋아.
슛 하나 할 때마다 씨발 불알이 쪼그라들어요. 그냥 저 중거리 찰 때마다.
이게 안 들어갔다. 뭐야? 어? 아, 지랄.
여기 딱 주면서, 아이고 계속 나오시네. 그렇게 계속 나오면 이거 어떻게 막으려고요? <laughs> 계속 나오시는 건지 알 수가 있을까요?
아, 다음 판 이겨야겠다 그냥.
<laughs> 유튜브 뽑으려고 너무 ZD만 차신다. 다 ZD 해가지고. 예.
<laughs> 그걸 또 보시는구나. 들어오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뒤로 여기 주시려고요? 밑에 주시려고요? 아이고 그건 안 되겠는데요. 방금 혹시 그 ZD 슛 차신 건가? 이 씨발년아?
아이, 크로스.
야, 방금 크로스! 씨발 아니지 너.
크로스 했어요. 크로스.
슛 찬 거지 개 씨발년아.
아니, 크로스 했다. 크로스.
그런 걸 해?
크로스 했다고요. 크로스. 이런 거 안 막으시나? 이거는 ZD라 이 새끼야. 까불고 있어 이 새끼가. 되겠냐 이 자식아.
아니 저기서 1대1 느낌, 저기서 어떻게 ZD 찰 생각을 하지? 잘한다.
<laughs> 탱탱씨도 3tier 치고는 조그만해. 오, 위에 쭉쭉 비는데 위에 안 막으세요? 위에? 이런 거 안 막으세요? 이런 거?
아, 안 막아도 될 것 같은데요?
아이구야. 아이고.
<laughs> 위에 주면서 호나우도 한번 주면서, 자 졸라주면서 여기에 굴리트!
하. 퍼딩. 아 맞다. 수비 나가면 안 되지. 여기서 크로스만. 아 잠깐 지랄.
이게 바로 얼리 크로스라는 굴리트 달려오는 거 보면서 한바탕 빠른 크로스인데 어떻게 해보시는지.
<laughs>
아이씨.
잘 가라 그냥 이 자식아.
와.
아니.
C밖에 안 눌렀는데 이거 왜? 좆됐는데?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이제 프리킥 족같다.
<laughs>
씨발!
그렇지. 아 너무 좋아하지 말자 상호 솔직히.
한 번 더 할까요?
그러니까 웃돈을 요청하시는 거죠 지금? 아 뭐 저는 뭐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예.
제발 한 번만.
루드블리 호나우드!
아 진짜.
호나우드 째끼 째끼 째끼로 크로스.
에이 되겠냐 그게 임마.
호나 장프랑코 솔라 자드디. 길게. 아이고 뭐예요? <laughs> 왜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상호 씨.
탱탱씨 우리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승부, 남자답게 승부는 가려야 되니까.
예.
단판 어때? 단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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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판 한 개 빵?
맞고 끝내겠습니다.
예. 네. 놔보세요. 잘 먹으시네. 커서 바꿔서 크로스 막아주면서. 와! 들어갔다.
안마기 심하다.
한 번 더 하시죠.
못 따요? 그러면 그 주시면은 스맵씨한테 2개 쏘시는 건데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야, 근데 이제 탱탱이가 이겨?
아, 형 이기기는 형. 형이 아까 살짝 뒷코 들어가지고 살짝 집중 흐트러져서 수비 한 건 먹혀버렸어.
나 황벨이야 지금.
귀엽다 이 자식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차는 겁니다. 니어디디는 귀여워. 언제든지, 아, 시원하게 언제든지 찾아서 언제든지.
이제 좀 올리고 오겠습니다.
뭔 거.
네, 고생하셨어요. 스맵 씨한테는 제가 줄게요.
예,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예, 여기까지.